백만은 얼마나 커요? 글 애나 밀본, 그림 세레나 리클리에티, 옮김 김현. 핍킨은 늘 어마어마한 질문을 해대는 작고 귀여운 펭귄이에요. 바다는 얼마나 넓어요? 하늘은 얼마나 높은가요? 달은 치즈로 만들었죠? 하지만 핍킨이 가장 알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 백만은 얼마나 커요? 엄마에게 물어보려고 했어요. 얘야, 엄마는 아침거리를 마련하느라 바쁘단다. 핍킨은 엄마가 잡은 물고기를 세어보았어요. 물고기는 열 마리였어요. 열이 이렇게 크다면 백만은 얼마나 커요? 핍킨이 엄마에게 물었어요. 백만은 열보다 훨씬, 아주 훨씬 더 크지? 엄마가 말했어요. 핍킨은 열보다 훨씬, 아주 훨씬 더 큰 수를 상상해 보았어요. 아니, 소용없는 일이에요. 백만이 얼마나 큰지 확실히 알려면 백만을 찾으러 가야죠. 엄마 펭귄은 집을 떠나는 피, 핍킨에게 말했어요. 내가 꼭 찾기를 빌게. 핍킨은 한참을 걸어가다가 펭귄들을 만났어요. 펭귄들이 둥그렇게 모여 서로 따뜻하게 감싸고 있었어요. 펭귄이 열보다 훨씬 더 많아. 핍킨은 기뻐하며 물었어요. 여보세요, 여기 있는 펭귄은 모두 몇 마리예요? 백 마리야. 그 중에서 내가 가장 따뜻하지. 한가운데 있는 펭귄이 두 팔을 번쩍 들고 말했어요. 백은 아주 큰 수잖아요. 백이 이렇게 크면 백만은 얼마나 커요? 핍킨이 놀라면서 물었어요. 백만은 백보다 훨씬 더 커. 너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데 이리 들어올래? 아까 그 펭귄이 말했어요. 아니에요. 난 백만을 찾아야 해요. 핍킨은 흰 눈이 쌓인 길을 푹푹 빠지며 걸었어요. 오랫동안 걸어서 발이 아팠어요. 핍킨은 가파른 언덕길을 쭉쭉 신나게 미끄러져 내려갔어요. 핍킨은 자기처럼 미끄럼을 타던 아기 물범과 부딪혔어요. 바로 그때 소록소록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눈송이가 아주 많아. 백보다 훨씬 더 많아. 넌 세상에 백만이 있을 것 같니? 핍킨이 속삭였어요. 아니, 하지만 천은 확실히 있어. 아기 물범이 눈송이로 가득 찬 하늘을 보며 말했어요. 천이 이렇게 큰데 백만은 얼마나 클까? 핍킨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어요. 아기 물범은 생각하느라 코를 찡그렸어요. 핍킨과 아기 물범은 눈 펭귄을 만들고 눈 물범을 만들고 눈송이를 눈덩이를 셀 수도 없을 만큼 뭉쳐서 던졌어요. 그러고 나서 핍킨이 말했어요. 난 이제 가야 해. 백만을 찾아야 하거든. 꼭 찾기를 바랄게. 아기 물범이 말했어요. 핍킨은 걷고 걷고 또 걸어서 남극 둘레를 모두 돌아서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핍킨은 발가락이 시리고 졸음이 쏟아졌어요. 하지만 백만은 찾을 수 없었지요. 핍킨은 몹시 실망했어요. 그래서 지친 목소리로 엄마한테 말했어요. 나는 물고기를 열 마리나 세고 따뜻하게 모여있는 펭귄을 백 마리나 만나고 눈송이를 천 개나 보고 새 친구를 사귀었어요. 하지만 백만은 찾을 수 없었어요. 엄마는 열심히 애쓴 핍킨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밖으로 나가보자. 네게 보여줄 게 있단다. 엄마가 말했어요. 사랑하는 아가야, 여기 너의 백만이 있단다. 넌 그 하나하나마다 소원을 빌 수 있어. 백만은 얼마나 커요?